어쨌든 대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분은 어디 계신데요? 어디 계신데요? 여기? 달인에게 직접 배우기. 어, 여기가 아, 아제데, 누, 이름이 뭐셨지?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아, 아데제민이라는 분이 사는 집이 여긴가 봐요. 오늘 방문 많이 하네. 덱스터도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너는 왜 문 안 열어줘? 너 아까 여기 앞에 앉아 있었으면서. 노래만 부르고. 진짜 웃기는 사람이야. 여기도 집 좀 봅시다. 음, 여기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근데 벽지가 너무, 여기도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룸메이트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게스트룸 같은 건지? 위층엔 또 그런 게 있고요. 센수라는 분이 있네요. 집 칭찬을 일단 한번 해. 꼬시기의 기본은 칭찬이거든요.
Blitzergam.
칭찬을 싫어하는 심은 없거든.
Blitz. Bruni. Ripsy Nervzerp.
<laughs> Exactly.
그리고 요거 한번 해보자. 중국 사람들이 되게 노래를 자주 부르는데 이거를 배울 수가 있네요. 또 이 심들한테. 기왕 중국인 남자랑 사귀는 김에.
Bondine ta wasohe, bonda glan fel chum jawe.
Mm-hmm. Mm. Zavu. Bondinate.
Uh-huh.
Uh, Bonda Glarnfeld chum.
Oh.
Uh.
따라 부르기 어려운가 봐.
Bondine ta wasohe, bondi glan fel chum jawe.
Mm-hmm. Ah. Bondinate wazohe.
Uh-huh.
Bonda Glarnfeld chum chawe.
Musa.
잠깐만, 케이트가 이렇게 노래를 다 배웠는데 제가 지금 <laughs> 덱스터가 뭐하고 있나 잠깐 봤는데 집에 들어가자마자 이분한테 지금 시비를 걸려고 집주인한테 이 마, 이분이 그분이 말하셨던 무술의 고수라던 아데제민. 어, 여기 집은 좀 특이해. 중간에 이렇게 복도가 있고 벽지가 굉장히 강렬하네요. 아니지, 덱스터는 요분한테 말다툼을 하는 게 아니라 대련을 하러 왔죠. 요심이랑 두 번 대련을 해야 된다고. 일단 그럼 케이트는 요분을, 요분이랑 친해지고 있으라고 하고 덱스터의 대련을 봅시다. 덱스터가 혼자서 이제 연습을 하긴 했지만 누구랑 이제 대련을 하는 건 처음이란 말이죠. 이분이 바로 그 상대이십니다.
Chanka Katsana.
되게
Shundap again.
Fazine.
흔쾌히 지금 받아주셨죠, 신청을. 검정 띈 건가? 이렇게 되면? 오, 제법 그럴듯해. 오, 제법.
야, 레벨이 높은 게 확실히 멋있긴 하다. 이분 지금 막 팔 휘두를 때마다 이렇게 파란, 뭐라고 해야 되지? 파란 빛이 막 난다? 덱스터는 그런 거 없는데? 어, 그리고, 오, 날렵해. 오, 올. 제법 버티, 어? 잠깐만, 방금 하면, 하나 된 거 아닌가? 어, 그래도 제법 하는데? 레벨 차이가 나가지고 바로 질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요. 제법 격렬하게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올. 오, 민첩해. 오, 아이고.
Una.
하지만, 하지만 아무래도 시-, 경험이 좀 차이가 있죠. 아데제민이 덱스터이를 꺾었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한 골 넣었다야. 총 두 번 대련을 하라고 했으니까 대련을 한 번 더 해볼게요.
Oh. Marty's Kazana Lean.
Manusiwig.
Jays.
Sana.
오호. 아니, 어떻게 저렇게, 오, 뭐야. 오, 대박이다. 날아차기를 막 하시는데? 역시. 어, 덱스터도 제법 날렵하게 공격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하지만 이번에는 이 대 영으로 안타깝게도 이 대 영으로 지고 말았대요. 그리고 이제 기획카드가 완료가 돼서 뜬 게 대련에 대한 보고. 상처는 심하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결연한 주먹을 길에 갓 들어온 신참치고는 빨리 배우는군요. 장화가 당신에게서 무엇을 보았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습니다. 장화에게 돌아가세요. 라고 하네요. 고대의 동전과 비자 포인트를 받으려면 장화에게 보고하래요. 근데 그냥 두 번 진 거밖에 없는데 가르친 게 없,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고 하는 거는 너무... 사부님? 사부님 아니셨어요? 사부님인 줄 알았는데 이해는 가요. 왜냐면은 이렇게 고수라면은 수강료가 비쌀 거거든. 좀 현실적인 문제도 이해를 하고 그래야지. 덱스터는 보고를 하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케이트가 이제 많이 얼마나 희롱을 했나 보는데, 오!
Tipsy.
Batu.
오, 좋아. 잘 되고 있어요.
Ribs Natano.
Berkey Nerpa.
오! 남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소망이 떴네요.
Indawala.
아, 케이트는 세니 스킨십을 좋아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람둥이 특성이 있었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쉽게 넘어오는 거였구나. 좋아, 잘 됐어요.
이제 슬슬 고백을 해봐도 될 것 같은데?
Guessy Duba J.
여기는 케이트 평판이 소문이 안 났으려나?
Gibraltar.
Tubing.
안 났다, 안 났다, 안 났다. 사랑에 빠짐. 여기는 케이트가 남심을 몇 명을 흘렸다는 걸 몰라. 이 사람이 순수한 눈을 봐. 좋아, 그러면은 바로 연인관계가 되자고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Mm. Ah.
Larka Ruxney.
연인관계가 되어주겠니? 그렇대.
Mm-hmm.
아이고, 좋았어. 잠깐, 이거 되게 중요한 순간이에요. 지금 이제 센, 셴수, 센수 요분이랑 이제 남자친구가 되었는데 지금 바로 헤어질 거거든요. 지난 헤어짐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요분이 바로 케이트가 사귄 열 번째 남심이라는 거죠. 케이트의 평생소망 바람둥이. 지금 열 명을 다 채웠고 맞네. 열 명의 심에 다른 여자친구가 되는 게 아니라 열 명의 심이랑 헤어지는 게 평생소망을 달성하는 거였네요. 바로 덱스터랑 사귀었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여기 헤어지기를 할게요. <laughs> 근데 여기는 <laughs> 그러다가 이제 지금 보인 게 지역 욕설 퍼붓기. 아, 중국어로 욕을 할 수도 있다. 선셋밸리가 아니라, 아니라 외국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옵션들이 몇 개가 있는데, 잠깐, 요걸 칭다오의 사랑 요 노래를 안 배웠네? 요것만 배우고 헤어집시다. 아까도 이거 배우기를 눌러놨었는데 근데 안
Navi Sobwe na Kenzo Banachi.
Uh-huh.
가르쳐줬나봐요, 심이.
Bentote.
이건 사랑 노래여가지고 조금 친해져야만 알려주는 그런 건가?
Uh, Asi buena chib.
Uh-huh.
Benatode, Asi buena chib.
Huh. Uh-huh.
Navi sobwe, na kensa banachi.
Uh-huh. Uh-huh. Oh.
이러면 이제 된 거야. 이러면은 어디가? 아, 심들이 이래. 조금 느낌이 안 좋았나 봐. 방을 갑자기 들어가 버리네. 아, 화장실. 그래, 뭐 화장실 기다려줘야죠. 덱스터, 너는 왜, 어? 뭐야? 너 왜 안 가고 있니? 내가 아까 이거 보고 하랬잖아. 이 무슨 <laughs> 사부님이랑 친목을 하고 있어.
Uh-huh.
티비 보고, <laughs> 티비는 안 돼. 아, 사부님이 마음에 들었나 보네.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레벨을 좀 더 올려가지고 저분한테도 도전을 한번 해봐. 너 잘 가고 있어봐. 이게 지금 중요한 순간이어가지고 내가 요걸 또 꼭 담아야 되겠어. 나왔나요? 화장실에서? 내가 가야 되는구나. 그 센수씨 이런 말하긴 정말 안타깝지만
Chug! Maduna. The Chug!
Oh. Yeah.
감사했습니다. 우와! 우와! 이게 조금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이 헤어지는 노래 때문에 평생소망 달성하는 소리가 안 들렸다는 거? 케이트 피스타치오는 평생소망을 완료하여 평생행복 포인트를 듬뿍 획득했습니다. 그녀의 다음 목표는 무엇이 될까요? 듬뿍 채워지는 게 보였죠. 벌써 지금 이게 이걸 달성하면은 얼마야? 삼만 오천 포인트? 그래서 지금 오만 팔천 포인트가 모이게 됐습니다. 축하.
덱스터는 이제 보고를 하러 가고 있는데 집이 좀 멀어가지고 아직 가고 있네요. 아, 케이트가 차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얘가 이러고 가는구나. 여기는 그 보다 보니까 택시가 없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기본들이 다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차가 없는 상태에서는. 덱스터도 파란색 자전거를 어디서 구해서 타고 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장화 이분이 불사조 무술도장? 여기에 있었나, 있나 봐요. 여기서 지금 보고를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리 선정 미쳤다. 우리 여기를 한번 가보자. 어차피 무술도장이랑 정원을 다 방문을 하기로 했었거든요. 이틀 차에는 제가 캠핑을 갈 예정이라서 오늘 여기를 방문을 하면 좋겠어. 케이트도 할 일을 다 끝냈으니까 이제 여기로 오기, 오는 걸로 합시다. 케이트 평생소망이 달성된 걸 보면은 지금 평생소망이 이루어짐이라고 칠 일짜리 기분을 칠십오나 올려주는 무드렛이 떴어요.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당신의 심은 더할 나위 없는 충족감을 느낍니다. 라고 하네요. 이제 케이트 평생소망이 이루어졌으니까 덱스터 거만 신경을 쓰면 되겠어. 아주 잘 됐고요. 그리고 너희 녀석은 왜 내가 안 보면 자꾸 일을 안 하니? 내가 안 보더라도 이 사람한테 얼굴 보고 빠리빠리 보고를 하러 가, 가야 되는 거야. 케이트가 먼저 왔네요. 자동차가 더 빨라서 그런가 봐. 어서 장화 씨에게 보고를 하시죠. 아이고.
Sabeldab Soti. Mm-hmm. Queef. Sue. Fama?
십오 비자 포인트랑 고대의 동전 열 개를 받았습니다. 명상이 열쇠다라는 기획카드가 왔는데요. 지난 수련이 너무 고통스럽지 않았기를 바랍니다. 아니요, 당신은 벌써 상처와 멍에서 벗어난 것으로 보이는군요. 이제 명상에 대해 배울 때가 되었습니다. 학자의 정원으로 가서 두 시간 동안 명상하세요. 깊은 명상 속에서 자신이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알아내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네요. 대련을 해봤으니까 이제 명상을 하면서 무술인으로서의 깊이를 더해가라는 말 같은데 명상 자체를 레벨 오가 돼야지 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laughs> 어, 지금 바로 도전을 할 수는 없고 조금 남았네. 아까 대련을 하면서도 또 기술이 조금 올라가지고 조금씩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냥 요런 더미들로 수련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중국에 와가지고 이런 온갖 무림 고수들을 만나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요. 대전 토너먼트. 체스랑 똑같이 이렇게 전화기로 전화를 하면은 참가자를 바로 알 수가 있는 건가 봐요. 갑자기 탐험가들이 마구 몰려오네. 당신은 공식 무술대회에서 리앙 야트센에게 도전하여 묵사발을 만들거나 또는 최소한 창피를 주고 싶습니까? 라고 하네요. 물론이죠. 저는 그것을 원합니다. 이게, 이게 또 약간 그런 거라고 여행을 오는 게 온전히 또 여행만 목표가 아니죠. 지금 케이트랑 같이 왔잖아. 그러니까 좀 이제 멋진 모습도 보여주면서 어필을 좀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마음도 있는 거죠. 대련 상대가 올 때까지 더미로 연습을 합니다. 야, 본고장에서 이렇게 연습하니까 또 색다르죠.
그리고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 요 더미 대상으로 찰싹 때리기 했던 거 생각하면은 지금 아주 능숙해진 거야. 발차기도 막 하고. 봐, 맞지도 않고. 이제 거리를 좀 둘 수도 있게 됐고요. 근데 이분은 왜 안 오시나요? 벌써 오셨는데 내가 못 본 건가? 덱스터힐의 현재 대전 토너먼트인 리앙 아트센이 이미 부재했습니다. 그분이, 아, 내가 찾아야 되는 거구나. 누굴까? 요분은 아니고. 어, 리앙 아트센 여기 있다. 요 순박해 보이는 남성분이 덱스터의 대전 상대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 파란 띠잖아. 얘 지금 초록, 초록띠인데? 장난하나? 지금 급이 맞는 상대를 맞춰주셔야지.
Soon, Sasi.
이렇게 레, 이거 너무 랜덤으로 찍어주신 거 아니야? 그럼 케이트한테 보여주지 말고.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케이트는 이 체스 두기에 빠진 것 같으니까 어, 우리 한번 간을 좀 봐보자. 우리끼리
Zismayang.
대전을 <laughs> 한번 해보고
Arba WhatsApp?
그리고 케이트를 한번 부를까?
Ha.
밖에 나가지도 않는데요. 여기서, 아, 나가서 하는구나. 어, 잠깐만. 여기서 한다고? 아, 여기서. 길목에서 이렇게 멋진 무대를 놔두고. 그래. 이것도 나름 멋있네요. 오. 야, 이것도 멋있다, 나름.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뭐 그런 거야? 그래도 이분은 손에, 손발에서 막 빛이 나오고 손발이 막 바람을 가르고 그러진 않습니다. 물론 덱스터가 한 골 먹기는 했지만 한 번만 더 붙으면 될 것 같아. 지금은 말고 지금은 한 번 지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붙으면 될 것 같은데? 그때 케이트를 부르자. 오, 제법 텀이 길어지고 있어요. 아이고. 리앙 야트센이 순위대련 토너먼트에서 덱스터 힐을 꺾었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이고요. 이 대 영이라니. 무술 일지를 이렇게 보면은 토너먼트 순위 영 위, 토너먼트 영 승 일 패. 야, 이거 하나는 그래도 채우고 가야 될 텐데. 잠깐만. 근데 이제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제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케이트 잠깐 일로 와보세요. 요거 그만하시고 요쪽으로 좀 와봐봐. 지금 하면은 멋있는 모습을 딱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아, 지금 체스 두기에 너무 빠졌는데. 케이트 이거 봐야 돼요. 케이트. <laughs> 케이트. <laughs> 이것 좀 봐줘. <laughs> 때려나는 덱스터 좀 구경해줘. 여기서도 보이긴 하는데. 아, 근데 이건 어, 어, 뭐야. 여기로 올 수 있었어? 오! 덱스터 구경을 해주러 이렇게 위험천만한 복도를 지나서 와주다니. 이거 이겨야 된다. 어, 오, 오, 방금 봤어요? 얼굴 탁 치는 거? 세상에.
흥미진진. 야, 구경꾼이 생기니까 더 강렬해진 것 같아, 공격이.
Oh.
지금 케이트는 아주 조마조마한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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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Oh.
오, 됐다! 오! 대박, 멋있었다. 대박, 멋있었다, 야.
Oh.
야, 이거 멋있었다. 덱스터 일이 순위 대련 토너먼트에서 리앙 야트센을 꺾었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야, 그러면은 이제 일 승 일 패. 그래도 영이네. 대련 <laughs> 토너먼트. 몇 명 이겨야지 순위가 올라가는 건가 봐. 하긴 그냥 고향에서 혼자 수련하다가 갑자기 중국 가서 한 명 꺾었다고 고수로 쳐주지는 않겠지만서도 이게 현실적이긴 하네요. 지금 탐, 저분이랑 이제 대련을 끝냈는데 무술이 조금 남았어요. 다 오르지가 않아가지고 여기서 수련을 조금 더 합시다. 음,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나무판을 한번 깨보는 건 어떨까? 우리 종이판밖에 못 깨봤잖아. 종이판도 못 깨봤나? 하하하, 케이트 박수 쳐주는 거 봐. 뿌듯하다, 야. 한번 해보세요. 대련 우승자의 격파. 최초 나무판 격파.
Ah.
야, 이거 태권도 가면은 애들이 참 많이 했었는데.
Zamar.
아, 근데 생각보다 바로 깨버리질 않, 않는다. 약간 깰 듯 말 듯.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이렇게 기를 딱 모으고 그러면 이제 레벨이 오른 거예요. 축하합니다. 덱스터가 무술 기술을 레벨 오로 향상시켰대요. 이제 명상을 할 수가 있게 됐네요. 바로 옆이 학자의 정원인데 근데 지금은 조금 늦었어. 욕구가 많이 낮아가지고 요거를 좀 채우고 내일 아침에 와보면 더 좋을 것 같죠? 저런 데는 이제 햇살이 쫙 비쳐야 이쁘다고. 케이트는 여기서 별을 보면서 조금 기다리세요. 아, 요, 명상 요렇게 하는 건가 본데? 아까 그 대련하신 분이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수련을 하고 계신데? 굉장히 인자한 표정으로 계시네? <laughs> 아, 스포당했어. 명상, <laughs> 명상 어떤 느낌인지 궁금했는데. 대련을 해서 그런 건가? 지금 기분이, 재미가 되게 많이 올라갔네요. 아무래도 혼자 나무토막 때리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이랑 좀 겨루기도 하고 그래야 재미가 있기는 하겠다. 약간 뿌연 듯 하면서도 좀 시골 마을이라서 그런지 되게 촘촘하게 별이 박혀 있어요. 뭐가 좀 보이나 봐.
Hmm.
흠, 귀여워. 이게 발끝 봐. <laughs> 보는, 지금 되게 집중해서 보느라고. <laughs> 저녁은 시장에서 먹겠습니다. 덱스터는 뭐 식사를 저기서 해보긴 했지만 케이트는 또 처음이잖아요. 첫날부터 숙소밥을 먹는 거는 너무 낭만이 없지. 다 깨끗하게 씻고 일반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음, 이게 또 배경이 달라지면은 설렘이 있다니까. 요렇게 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덱스터가 띄운 소망은 불꽃놀이 구입하기. 불꽃놀이 좋지. 왜냐면 식사를 다 한 다음에 지금 내일 캠핑을 할 거라서 그 도구를 좀 사가야 되거든요.
Partizan.
Hmm.
Bazir.
이용 가능한 음식들이 또 떴는데 저번에 덱스터가 왔을 땐 달걀말이를 먹었었죠. 이번에는 케이트랑 같이 볶음 요리를 한번 먹어봅시다.
Nurka Rita.
케이트도 이걸 먹을게요. 야외에서 먹는다고 하네요. 그래, 솔직히 나도 여기가 좋아 보였어. 저 내부보다는. 이게 이 꼬지도 굉장히 중국스럽게 마음에 들고, 그치, 요런 느낌이지. 케이트도 나와서 먹는데.
Hmm. Hmm.
아이고, 또 같이 왔다고 자리를 여기다 잡는 거 봐.
Hmm.
이게 내 새끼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하나 이런 걸 좋아하게 된다니까?
Farble. Websy Nobble.
요 가게 진짜 오랜만에 오는구만.
Papa? Lorherbal.
텐트는 굳이 안 살게요. 왜냐면은 캠핑 장소가 그 군데군데 있어가지고 굳이 제가 이제 하나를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샤워캔을 좀 구매를 할게요. 요거 좀 여분까지 해서 한 네 개 정도? 그리고 평범한 품질의 말린 음식. 말린 음식은 근데 잘 나오기는 하던데 탐험하면서. 낮은 품질로 두 개만 사보고, 그리고 덱스터가 사고 싶어 했던 불꽃놀이, 그리고 입문용 산티나 카메라 이거 있잖아요. 제가 그때 중국에 왔을 때는 그냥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서 굳이 요거를 안 샀단 말이야. 알고 보니까 이 확장팩에서 사진 기술이 또 추가가 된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으면 기술이 안 오르나 봐. 얘를 또 하나 사보겠습니다. 사진 기술이 또 어떤지도 또 궁금하니까.